집에 라인가 오늘은 제가 여기 저희 멤버 중 한 명이 인사해.
안녕하십니까, 우도훈입니다.
짜란. 닭다리 먹방. 아 뜨거 뜨거.
<laughs> 왜 그러시죠?
먹방 해볼게요.
이렇게
오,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저 먼저 한 입. 형님 먼저 한 입. 오!
맛있나요?
진짜 맛있습니다. 다 껍질만 퍼먹어볼까?
음.
자, 이거 매니저 제가 다 껍질을 좋아하거든요. 음. 그다음에 음료수 가지고 올게요.
만약에 이걸 먹는다 치면은 무조건 이걸로 사세요. 치킨 먹고 싶다면. 그러면요,
이거 완차 오천 원, 오천구백 원이에요.
오천구백 원이니까 사 드시지요. 음.
사이다. 사이다도 가지고 한번, 한번 크게 먹어볼게요. 음. 맛있어요.
그러면 한번 이제 이쪽을 뜯어서 한번 분리해서 먹어봅시다.
잠깐만요.
이쪽이 다리 부분입니다.
난 여기서 간장은 맛있는데.
너무 맛있습니다.
어우. 미끄러워요. 끝이에요?
음.
이따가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
마크.
아니면 브롤 입니다. <laughs>
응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
레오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 안녕.